안녕하세요, 여러분. 트로트 가수 임영웅의 최신 소식을 유튜브 채널에서 전해드립니다. 많이 들어주시고 임영웅에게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오늘 최신 소식은 핫! 아이유와 이종석의 중매인 임영웅, 7월 대구 콘서트에서 임영웅을 응원하는 두 사람의 사진을 공개입니다. 구체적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금일 오후 디스패치에서 새로운 열애 사건과 관련해 새롭게 업데이트된 정보를 공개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이 폭로자는 임영웅이 아이유와 이종석의 중매인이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세 사람은 프로젝트에서는 그다지 많이 결합을 맞추지는 않지만 실제 생활에서는 꽤 친해 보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임영웅은 아이유와 이종석을 TV 프로그램과 국내 시상식을 통해 알고 만나게 됐습니다. 이날 오후 디스패치는 아이유와 이종석의 열애 사실을 공개했습니다. 해당 기사에 따르면 아이유와 이종석은 일본의 한 고급 리조트에서 크리스마스 휴가를 즐기기 위해 함께 여행을 떠났습니다. 앞서 아이유와 이종석은 서로 아는 사이지만 친하지는 않았습니다. 두 사람은 2012년 SBS 인기가요 MC로 함께 활동했습니다. 또한 지난 7월 대구에서 열린 임영웅의 임영웅 콘서트에 참석한 두 사람의 사진도 트위터를 통해 공개됐습니다. 이 때문에 아이유와 이종석의 열애 소식이 신문 곳곳에 퍼지자마자 많은 사람들이 두 사람의 중매쟁이가 현재 유명 트로트 황제라고 생각했습니다. 사실이라면 임영웅은 아이유와 이종석의 열애를 이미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현재 네티즌들은 모두 한국에서 영향력이 큰 아티스트라는 점에서 여전히 이 소식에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현재 임영웅 측은 별다른 통보하지 않고 있어 아이유와 이종석 관계의 중매쟁이라는 추측은 아직 미흡합니다. 앞으로 임영웅의 활동과 개인정보에 대한 최신 소식이 궁금하시다면 저희 채널에서 계속 업데이트해주세요. 저희 유튜브 채널 구독도 잊지 마세요. 채널에서 가장 빠른 업데이트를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하겠습니다. 매우 감사합니다.